이찬원, 산타로 변신한 비밀 프로젝트 전격 공개. 코카콜라와 20억 원 규모의 초대형 콜라보 계약. 크리스마스 직전 팬덤 대폭발. 이건 단순한 광고가 아니라 문화다. 꽃길만 걷는 이찬원의 새 시대가 열린다. 산타 옷 입은 남자, 서울 모처에서 포착된 이찬원의 정체불명 촬영 현장. 12월 초, 차가운 겨울 공기를 가르며 서울의 한 비공개 스튜디오에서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다. 이찬원이 산타복을 입고 촬영하고 있다. 기자는 급히 현장으로 향했고 스튜디오 입구에서 코카콜라 특유의 빨간 조명과 대형 화물 차량들이 줄지어 드나드는 모습을 목격했다. 경호 스태프는 입구를 꽉 지키고 있었고 촬영장은 외부인 출입 금지 상태였다. 그때 짙은 빨간 산타 코트를 입고 흰 퍼를 둘러쓴 채 촬영장에서 걸어 나오는 이찬원의 모습이 순간 포착됐다. 스태프는 긴장한 목소리로 말했다. 아직 모든 건 비밀입니다. 하지만 올해 코카콜라 겨울 캠페인의 메인 주자는 네, 맞아요. 바로 이찬원 씨입니다. 2억 원? 아니다, 20억 원 규모의 대형 콜라보 계약. 기자가 확인한 결과 이번 캠페인은 코카콜라 코리아와 글로벌 본사가 함께 기획한 초대형 크리스마스 프로젝트였다. 그리고 이찬원의 이번 계약 금액 무려 20억 원, 한화. 트롯 가수로서는 이례적이 아니라 사상 초유의 금액이다. 광고업계 관계자는 충격적인 말을 남겼다. 코카콜라가 한국 겨울 캠페인 모델로 트롯 가수를 선택한 건 처음입니다. 그 첫 번째 인물이 이찬원이라는 건 브랜드가 그의 대중적 따뜻함을 정확히 이해했다는 뜻이죠. 또 다른 관계자는 강조했다. 최근 3년간 브랜드 호감도, 공신력, 에너지 이 세 가지 기준에서 이찬원은 연예계 탑 5 안에 들어갑니다. 코카콜라가 그를 선택한 건 감정, 문화, 호감도를 모두 잡을 수 있는 유일한 인물이라는 판단이었죠. 계약 성립의 결정적 순간 코카콜라 글로벌 마케팅 총괄이 직접 지목했다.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이번 섭외는 매우 이례적인 방식으로 진행되었다. 코카콜라 글로벌 광고 총괄이 한국 유튜브에서 우연히 이찬원의 라이브 무대를 보게 되었고 영상을 본 뒤 단숨에 말했다고 한다. 이 사람이다. 이 웃음은 크리스마스다. 따뜻함과 진정성을 동시에 가진 사람은 흔치 않다. 이 말 한마디로 한국 코카콜라 본부는 즉시 긴급회의를 열었고 이찬원 섭외 프로젝트가 번개처럼 진행되기 시작했다.
회의록을 본 내부 관계자의 말. 정말 48시간 만에 계약 논의가 시작됐어요. 이찬원 씨는 브랜드 측에서도 결정적 인물 취급이었습니다. 이찬원의 미소가 스태프를 울린 순간 촬영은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이어졌다. 컨셉은 기적을 나누는 산타, 이찬원. 카메라 감독은 기자에게 감격스러운 장면을 전했다. 산타복을 입고 아이들에게 선물을 건네는 장면이 있었는데 그 미소가 진짜였어요. 연기가 아니라 이찬원 그 자체였죠. 스태프 한 명이 몰래 눈물을 훔쳤습니다. 스태프는 이어 설명했다. 촬영 내내 지친 사람 하나도 없었어요. 분위기가 너무 따뜻해서요. 실제로 이찬원은 모든 스태프에게 따뜻한 손 인사를 하고 간식차 기사에게도 감사합니다를 두 번이나 말했다고 전해졌다. 팬덤 찬스 대폭발. 이건 브랜드가 아니라 문화다. 계약 소식이 퍼지자 팬들은 말 그대로 폭발했다. 코카콜라 광고의 남자가 이찬원이라니 미쳤다. 이제 겨울은 이찬원의 계절이다. 광고 하나로 연말 문화가 완성됐다. 이찬원은 브랜드를 문화기호로 바꿔버린다. 특히 팬들은 이번 광고가 코카콜라 역사상 가장 감성적인 편이 될 것이라며 이미 SNS 해시태그 #찬원이산타, #COCACHANWON 등을 만들어 자발적 홍보를 시작했다. 이찬원은 브랜드가 아니라 감정에너지다. 박지현의 코카콜라 광고가 해피에너지를 상징했다면 이찬원의 광고는 진정성과 힐링 감성을 상징합니다. 이찬원은 단순 모델을 넘어 감정적 안정감을 주는 존재예요. 또한 그녀는 이렇게 덧붙였다. 브랜드가 문화가 되려면 문화의 중심에 서 있는 인물이 필요합니다. 지금 그 자리에 있는 사람이 바로 이찬원입니다. 겨울의 주인공은 이미 정해졌다. 이찬원의 시대는 지금부터 시작된다. 산타복을 입은 한 남자가 국내 광고 시장, 국제 브랜드 시장, 팬덤 문화까지 모두 뒤흔들고 있다. 그리고 그 남자는 노래로, 예능으로, 예술로, 팬사랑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꽃길을 만들어온 이찬원이다. 이번 코카콜라 프로젝트는 단순한 광고가 아니다. 이는 이찬원 브랜드의 세계 확장 선언이며 이제 겨울은 이찬원의 계절입니다. 2025년 겨울, 우리는 모두 그의 미소를 기다리고 있다.